이번 라인댄스 교육 영상에서는 라인댄스의 기본과 리듬스텝 연습 영상으로 인사를 드립니다. 라인댄스의 기본도 다른 운동과 마찬가지로 바른 자세로부터 시작되지요. 자, 먼저 가슴을 펴고 두 다리를 가볍게 붙인 뒤 발 앞부분을 45도로 벌려줍니다. 양쪽 어깨를 뒤로 돌려 내린 뒤 살포시 힘을 빼주고, 그리고 시선을 들어 정면 평면 위에서 15도 위를 바라봅니다. 그 다음은 준비 스텝인데요. 준비 스텝은 양발 중에 하나를 양옆이나 뒤쪽으로 체중을 싣지 않고 뻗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라인댄스 리듬 스텝은 체중을 싣고 있던 발로부터 앞뒤 좌우로 진행하는 발 쪽으로 스텝과 동시에 체중을 옮겨주는 스텝의 원리입니다. 그러므로 스텝 중에 발이 꼬이는 것 같은 내용으로 발생하는 상해를 방지하며 다양한 리듬의 변화에 맞게 라인댄스 스텝을 이어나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함께 음악에 맞춰 라인댄스 리듬 스텝을 연습해 보도록 할까요? Up, down, up, down. Side point together, side point together. Point together, step forward, step forward. Recover step, backward, backward. Side together, side together touch, side together, side together touch. Rock side recover cross, rock side recover cross. Rock side recover behind, rock side recover behind. Rock side recover, recover, recover. Touch together.